여러분 놀라지 마세요. 하이브리드의 시그니처 트림인데 가격이 6천만 원대 차량이에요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카니발 하이리무진 하이브리드를 싸고 빠르게 출고받을 수 있는 차량 두 대를 준비했는데요. 우선 순정 하이리무진 하이브리드는 6개월 이상 대기로 오래 기다려야 하잖아요. 하지만 LM시트 전시장에 있는 이 모든 차량들이 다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그 자리에서 차키 들고 가시면 됩니다. 하나는 화이트, 하나는 블랙 외관으로 준비했고요. 둘 다 시그니처 풀옵으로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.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. 이 블랙 차량은 루프만 제작된 차량으로 완전 기본형 차량인데 가격이 6천만 원대 차량이에요. 컴포트만 빠진 풀옵션 차량으로 하이브리드의 시그니처 트림인데 이 정도 가격이면 흥미롭지 않으신가요? 외관에서부터 도어 열고 볼 때까지만 해도 순정 모습 그대로죠. 하지만 천정을 딱 보면 이렇게 화려할 수가 없죠. 메인 무드등, 사이드 무드등, 27인치 스마트 모니터까지 루프 관련된 이 세 가지만 컨버전 되었고 그 밑으로는 순정 상태 그대로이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많은 문의가 들어오고 있는 차량입니다. 그런데도 저희가 이렇게 전시 차량으로 만드는 이유는 아직도 모르시는 분이 계셔서 차량 소개도 하고 또 빠르게 출고 받으실 수 있게 준비해 놓았는데요. 순정 차량과 똑같은 모습의 카니발 하이리무진 차량을 더 밝고 화려한 무드등과 더 커진 모니터로 시공했는데 금액이 순정보다 싸다는 건 안 사면 손해라는 거죠. 하이브리드로 하면 순정 금액이 7천 중반 하지? 이 화이트 차량은 방금 소개한 블랙 차량의 리무진 시트와 바닥만 추가 작업된 차량인데요. 오늘은 가성비 있는 차량들만 소개하기 때문에 금액대가 비싸면 안 되겠죠. 스마트 패키지가 들어가 있어요. 스마트 패키지에는 1, 2, 3열 리무진 시트가 장착이 되는데 여기에 요트 바닥을 추가로 해서 금액이 7천만 원 초반대입니다. 이렇게 해도 순정보다 저렴하게 책정이 되는데 더 놀라운 건 두 차량 모두 9인승으로 사업자이시면 부가세 환급도 가능하기 때문에 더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겠죠? LM시트 전시장에는 두 차량 말고도 다양한 차량으로 전시되어 있기 때문에 오셔서 많은 차량 둘러보시고 시승해 보셔서 나에게 맞는 그런 좋은 차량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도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.